Memories die out too hard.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the loudest seas. We sat down by the fire, knowing we could aim higher, but we didn't know that yet. So if you want something to hold on to, gotta find it first. But here I am, 'cause I've been laying under palm trees, waiting for the summer, knowing there's nowhere to go. 'Cause I am happy on this island, wanna be my farmland. I don't ever want to leave, I'm in a tropic.
어, 찍어야죠. 여러분, 어, 주세요, 주세요. 핸드폰 주세요. 어, 그럼요. 웃으세요. 하나, 둘, 셋.
네, 아유, 도봉구의 아버지라는 얘기는 처음 듣는 것 같고요. 네. 밑에서부터 우리 사회 가장 낮은 기초 단위의 지역사회에서부터 민주주의를 만들어가는 것, 마을의 민주주의를 우리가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다라는 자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주역이다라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앞으로도 함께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저희가 듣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좀 더 다가가는 우리 도봉 이어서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민의 발걸음, 관의 발걸음 서로 조화롭게 하여 도봉의 밝은 미래로 올곧게 나아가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명실공히 주민자치회가 바로 주민들이 가장 인정하는 대표기구로 나아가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 위원님들 고생이 되시겠지만 사명감을 갖고 권한과 의무를 다하고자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행정은 현장에 맞게 그리고 마을에 맞게 그 정책의 방향들을 수정 보완해 나가는 깊은 고민들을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역의 여러 단체들은 어, 마을에서 함께 연대해서, 연대해서 나아갈 때 주민자치회는 더욱 긍정적인 방향으로 성장, 성숙해 나아가리라고 믿습니다.
핵가족으로 여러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지내는 마을공동체 실종, 이거를 저희 아버지 항마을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이어보자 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만들게 됐습니다.
작품을 만들 때 예상치 못한 모양이 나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잘못 바느질하여 다시 뜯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 속에서도 예쁘게 잘 완성시킬 거야. 우리 아이에게 예쁜 옷을 입힐 거야. 란 목적으로 끝까지 바느질을 하지요. 마을 사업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사업에도 사업 아이템, 구성 멤버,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 모두 같은 목적으로 하실 한 올 한 올들이 정성스럽게 이어져야 완벽하고 예쁜 마을 사업이 꾸려나갈 수 있겠지요.
자본주의 시장 경제가 발전하면서 나타난 불평등과 빈부격차, 그리고 환경 파괴 등 다양한 사회 문제에 대한 대안으로 등장했다. 우후. 이윤의 극대화가 최고의 가치인 시장 경제와 달리 사람의 가치를 우위에 두는 경제활동이다. 자, 이렇게 흥부는 도봉구 마을 곳곳에 있는 사회적 기업들을 찾아가서 일자리를 얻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이렇게 흥부는 도봉구라는 마을에서 사회적 기업들을 찾아다니며 아주 행복한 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뭐 그렇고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듣고 있는 노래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우리 보이날님의 카주 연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담배 피는 거 아니에요?
각 테이블마다 드린 게 여러 가지 명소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명소. 도봉구의 명소 어디예요? 본인이 생각하는.
명소 김수영 문학관, 그 다음에 은행나, 원달샘 은행나무.
연산군묘. 과연 연산군묘도 있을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아, 잘못됐어. 지금 여기 지금 심각합니다. 말이 걸면 안 돼요. 일단 파이팅 하세요. 우리 칠 번 지금 어디 맞추고 계신가요? 김, 김수영 문학관, 김수영 문학관. 아니, 어머니는 왜 퍼즐 한 개만 들고 계속 이렇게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자, 십사 번! 자, 십사 번 완성된 것 같은데요. 자, 십사 번 완성됐습니까? 자, 한번 보여주시죠. 어, 맞습니다. 여기 어디예요? 둘리뮤지엄. 오늘 일 등! 퍼즐 일 등 둘리뮤지엄을 만든, 어, 굉장히 무겁습니다. 네, 요거 지금 여기 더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등으로 된 자, 선물 받으실 마지막 테이블 과연 어떻게 될지.
선물 받았어요. 아, 반짝반짝 반짝반짝.
김수영 문학관 마지막 선물은 칠 번에게 한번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다 완성되면 이야기를 해주세요. 해야 되거든요. 자, 박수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른손을 들면 박수, 왼손을 들면 함성. 그리고 이천이십 년 우리 서로 또 잘해보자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여러분들 인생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발전하는 도봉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